경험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. 내 생각에.
맞아요. 그리고 야투 기반이 아니다 보니까.
예. 예.
아, 다시 갑니다. 오도근, 오도근. 와, 오도근 잘하네요.
야, 오도근. 야, 오도근이 많이 성장했네요. 진짜 어려웠는데.
기술자 오도근.
예.
야, 진짜 저 각도에서 저걸 넣어주네요.
예. 그렇죠. 호, 혼자 올라와가지고는 뺏기질 않기 때문에.
재밌는 수비인데요. 굉장히 재밌는 수비입니다. 또 샷했어요.
야, 육 번의 지태와. 자, 저, 오도근의 그 디테일한 스크린 보셨나요?
오도근 보세요. 네, 그냥 주지 않아요.
예.
Handoff를 하고 안전하게 빠져나갈 때까지 스크린을 걸어주잖아요.
저도 오도근이랑 몇 번 운동을 같이 해봤는데, 저 스크린에 좀 당황했어요.
야, 오도근 디테일 있는 남자네요.
예, 그래서 안 받아봐가지고 저런 거를. 예. 잘 날라갔고요, 우재모.
아, 잘 뚫어냈어요.
잘 줬고요, 오도근.
잘 뚫어냈어요.
아, 둘 다 잘했다고 봅니다.
이거는 오제, 우재모가
둘 다 싸웠다라는 일화가 있어요. 그, 경기 북부 그, 대특전에서.
아, 그런가요?
아, 진짜.
가져가지 어렵겠어요, 이번 경기는. 또!
에이.
또!
저거! 저 오도근이가 삥이야, 삥! 저거! 오도근 노련미야, 노련미.
세 개째입니다. 김승빈의 파울.
에이.
어쨌든 지금 크로스오버는 팀 파울에 걸린 자유투로만 연신해서 실점을 주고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짜증나서 오도근이 그냥 일 대일 하려고 그래요. 네. 도와줘야 돼요. 이 눈 돌아갔기 때문에.
에, 오도근이 내가 테크니션이다. 너희들 나 일 대일로 못 막아.
아니요.
가드들이 나 포스트에 안 넣어주면 내가 일 대일로 자리 잡을 거야.
김지호의 파울이죠. 그렇죠. 기술이 상당히 뛰어나네요.
에, 기술자예요.
예.
에, 제가 아까 일 경기 때 기술자라는 표현을 썼는데 확실한 테크니션입니다. 저런 몸매를 가진 선수들은 대부분 이제 피지컬 이거 감독님을 주, 주면 안 되나요?
준비를 많이 해오셨네요. 예.
그럴 순 없나요?
어, 그러면 자, 장난치다 또. 봐봐, 오도근한테 이런 득점을 좀 맞아도 사실 이건 빙산의 일각밖에 안 되거든요.
그러니까 우리가 오도근인 빅 맨한테 주는 건 중요해요.
있어서, 예, 쥐가 나가지고, 양,
파울.
벤치에 없다라는 뜻은 쥐를 어떻게든 풀려고 뒤쪽에.
이거를 해소하는데 시간적인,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. 휴식이. 우재모 선수가 어제도 세컨 스톤으로 많이 뛰었기 때문에 지금
네. 많이 뛰었을 거예요. 결국은 장진호가 또 숨어 있어요. 야, 오도근이 이거, 이 미들은 이게 좋아하는 그건 아닌데, 이것까지 해주네요.
오도근 오늘 보여줍니다.
예.
야, 오도근 많이 성장했네요.
많이 성장했어요.
정말 잘합니다.
빨라도 아이솔레이션 하네요. 그냥 순수하게.
야, 잘 줬고요. 아! 이걸 또 오도근이 만들어내는데
아, 패스 어려웠는데.
어려웠는데.
네.
그리고 솔직히 잘한 패스라고 볼 수는 없었는데 결과물.
그래서 원래는 하이의 미들 레인지.